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1월 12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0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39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오늘 창세기 39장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37장부터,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말씀드렸던 37장부터 이 요셉, 꿈의 사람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37장에서는 요셉이 가나안에서 생활한 그 어릴 때의 그 유년 시간을 우리가 볼 수 있었다면, 오늘 39장의 말씀은 그의 삶의 터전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옮겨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이 가나안에서는 보배롭고 존귀한 아들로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아들의 모습이었다면 애굽에서의 시작은 그 시작이 굉장히 초라합니다. 그것이 이제 1절 말씀인데요. 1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갔는데요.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데리러 갑니다. 그냥 데려간 것이 아니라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 요셉을 샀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봤을 때 노예 생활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 그래서 애굽에 사는 주인을 섬기는 자로 그가 아주 급격하게 떨어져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기고만장했던 요셉, 하나님이 그를 요셉이 정말 요셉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발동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좀 살펴볼 내용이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요셉이 애굽 바로의 친위대장 집에 팔려갔는데 그 성경에는요, 요셉이 불행했다, 슬퍼했다, 낙담했다라는 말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좀 특이하게 봐야 될 부분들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그가 오히려 형통했다라고 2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저는 말씀을 듣는 우리의 삶도 어디를 가든지 형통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 요셉이 형통한 이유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2절 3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3절 말씀 하반절인데요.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누가 보았을까요? 그 주인이 보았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형통할 수 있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잘 되고 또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원하지 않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형통의 복을 엉뚱한 곳에서 찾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성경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형통은 그저 한 가지 일의 형통이 아니라 모든 일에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3절 하반절에 나왔던 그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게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복을 붙잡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통의 한계를 우리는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요셉으로 인해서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가 섬기는 그 주인의 그 집도 복을 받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하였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요셉을 통하여서 뭔가 잘 된다는 것을, 요셉이 뭐만 하면 잘 된다는 것을 주인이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소유물을 주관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러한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나 혼자 할 수 없기에 종업원을 그리고 파트너들을 이렇게 뽑아서 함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 사업의 승패가, 실패와 성공이 나뉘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선택하고 싶으십니까? 저는 무엇이든지 좀 잘 되는 사람이 내 곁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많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멈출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먼저 나의 모습을 말씀에 비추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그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셨던 그 형통의 삶이 우리에게도 혹시 있는지를 오늘 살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 주변에 요셉과 같이 그 형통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더 많이 생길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 자신을 하나님의 그 다스림 안에, 그 통치 안에 두는 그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증거하여, 아, 하나님의 사람이 무언가 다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 무언가 다르구나 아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증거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삶을 통하여서 그 형통의 삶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또 주님의 임재 가운데 형통하게 되는 그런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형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형통한 자가 필요하셨던 아버지, 그 아버지의 계획하심을 이루기 위하여 요셉으로 형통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형통함을 그 주변 사람들로 알게 하여 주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주님, 주님과 동행함이 형통의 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작은 일부터 순종하게 하여 주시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형통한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추위와 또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어 주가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옵시고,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하며 또 마음의 연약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믿음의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보혈로 덮으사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일을 준비하며 계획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지혜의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시고 능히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하심이 하나님을 따라 믿음으로 동행하기를 원하며 또 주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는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의 성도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